영도 청학배수지 전망대에서 바라본 부산항과 부산항대교 야경 모습입니다. 주간에 보았던 고구마를 짊어진 농부, 또한 왼쪽에는 전력마죠. 그림자가 안 보일 정도로 빠르게 달린다는 전력마입니다. 자, 좀 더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산항대교 야경의 일 번지죠. 여기 청학배수지 전망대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영도의 밤바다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오늘 영도 청학동 청학배수지 전망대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항대교 전체를 조망할 수 있죠. 야경 또한 광안대교나 황령산 못지않게 바로 정면에서 조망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곳 주위로는 해돋이 전망대가 있죠. 봉래산 끝자락에 해돋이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것 또한 조망이 좋은 곳이죠. 이곳 청학배수지 전망대 주위로는 많은 카페와 양식집이 있죠. 신기산업에서 미피 카페로 개명된 아름다운 카페가 바로 옆 밑에 있죠. 십여 미터 떨어진 곳에 미피 카페가 있습니다. 또한 파스타가 맛있는 그라지의 양식당이 바로 밑에 한 백여 미터 떨어진 곳에 그라지의 양식집 있죠. 파스타가 맛있다고 이미 소문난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좌측으로 약 백여 미터 떨어진 곳에 쇼코넷 카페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카페로 소문난 쇼코넷 카페죠. 이렇게 여기 청학동 배수지 전망대 주위로는 hot place가 많이 있습니다. 약 이백 미터 주위로 이 모든 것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영도에 오시거든 청학동 청학배수지 전망대를 관람하시고 주변에 미피 카페, 그라지에, 쇼코넷 자기 취향에 맞는 곳을 방문하여 힐링을, 힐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내려가서 차근차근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청학 배수지 전망대 삼거리입니다. 버스 정류장도 보이죠? 시내버스는 구 번이고 마을버스는 오 번을 타시면은 좀 시간은 걸리지만 여기 올 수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저곳이 바로 청학 배수지이자 또 전망대이죠. 자, 이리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남해지방 해양경찰청 교육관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가시면은 오른쪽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만 조내기 고구마 역사박물관이 한 이백여 미터 위쪽에 이렇게 조내기 고구마 역사박물관을 갈 수 있습니다. 이 삼거리가 전체 청학동 여행지 한 중심지라고 할 수 있죠. 이 주위에 많은 카페와 볼거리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자, 미피 카페 전경입니다. Explore 미피 월드라고 이렇게 이 간판이 붙어 있습니다. 이 경치가 좋은 곳이죠. 처음에 신기산업이었는데 그때는 색깔이 흰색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주황색으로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페섬 영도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죠. 신기산업이 처음에 이 카페를 문을 연 이후에 영도에 많은 카페들이 만들어졌죠. 신기산업을 모태로 해서 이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많은 카페들이 영도에 생성되어 현재는 카페섬 영도로 불려질 정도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예, 청학이동 공영 주차장 이쪽에 이렇게 카린이라고 어, 유명한 어, 카페가 있었는데 구월 일일 현재 이 카린은 문을 닫았습니다. 과거에 인플루언서들한테 유명한 어, 카린 카페였는데 이렇게 문을 닫았네요. 오늘 구월 일일입니다. 바로 예, 카린 이쪽에 그라치에가 있죠. 여행객들의 말로는 파스타가 그렇게 예, 맛있다고 그럽니다. 청학동 배수지 전망대와 가깝습니다. 한 백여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 청학 배수지 전망대에서 약 백여 미터만 올라오면은 이렇게 예, 조내기 역사 기념관이 있습니다. 예, 고구마가, 조내기는 고구마죠. 예, 고구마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최초로 전래된 곳이 영도라죠. 예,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 조내기 역사 기념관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널따란 공영 주차장이 있죠. 영도 해돋이 전망대는 올 수 있는 길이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영도 둘레길을 걷다 보면 해돋이 전망대가 있죠. 즉 조내기 역사박물관에서 약 십 분 정도 청학동 쪽으로 오다 보면 이렇게 전망대가 보이고, 또 한편으로는 청학동 해돋이 마을 이 버스 정류장에서 한 이백 미터 올라오시면은 입구가 나타납니다. 자, 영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건물이자 전망대입니다. 해돋이 전망대입니다. 자, 사방이 확 트인 예, 전망대죠. 거칠 게 없습니다. 거칠 게 없죠. 자, 이렇습니다. 영도 해돋이 전망대와 조내기 역사 박물관 사이에 이렇게 약수터가 있습니다. 섬에서 나는 물은 약수를 하죠. 영도가 섬이죠. 영도는 노인 인구도 많지만 또 장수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저 위에 계신 영도 할미바위가 있죠. 맑은 물을 내려주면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라고 이렇게 맑은 물을 주민들한테 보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 모금 하고 떠나보겠습니다. 아, 약수이기 때문에 조금씩 이렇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여기 청학동 이 배수지 전망대 주변은 잔디밭뿐만 아니라 쉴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야간에는 젊은이들이 많이 방문하여 음주 등을 하고 있죠. 어, 밑에 주민들이 민원 제기를 많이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혹시 음주를 하더라도 좀 조용하게 드시면서 주변을 관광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영도구청에서 메인 출입로를 이렇게 막고 있는데 이 언제 보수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계단이 간단한 구조로 몇 번 들지도 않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방치될지 참 안타깝습니다. 자, 오늘은 가을로 접어드는 구월 일일입니다. 이 좋은 날에 영도 청학배수지 전망대를 비롯하여 약 이백 미터 떨어진 해돋이 전망대, 그리고 백 미터 이내에 산재되어 있는 그라지의 미피카페, 조내기 고구마 역사박물관, 쇼코넷 카페 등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곳 청학동 고지대죠. 결국 여기가 청학동 고지대에 속하는 곳입니다. 이곳 청학배수지 전망대를 방문하시거든 이곳 전망대뿐만 아니라 주변 먹거리, 볼거리도 함께 여행하시면은 좋은 힐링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곧 좋은 가을로 접어들고 있죠. 영도를 방문하시거든 이곳 청학배수지 전망대를 비롯한 주변 관광지를 한번 돌아보십사 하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